자, 계남고 2020년 올해 시험 본 거예요. 올해. 자, 올해 기말고사 풀이를 해드릴게요. 자, 서술형은 일단 쉬웠어. 문제가 서술형은 좀 쉬웠고, 객관식이 좀 까다롭게 좀 나왔어요. 예년에 비해서 좀 까다롭게 나올 편이거든. 자, 근데 우리 학원 대비집에서 진짜 학원 대비집에서 나온 문제들이 되게 많아요. 자, 선생님 풀이는 자, 13, 14, 15, 16, 18, 19번 요렇게 여섯 문제만 풀어줄게요. 나머지는 그냥 해결이 가능할 거야. 자, 13번. 13번. <coughs> 자, 이제 요거는 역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넓이를 갖다 구하는 건데, 자, 루트에 관련된 거예요. 루트. 자, 루트는, 자, 일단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래프를 그리는데, 자, 요 놈을 봤더니, 자, 이 그래프는 자, 2,2를 지납니다. 2,2를 지나고요. 이렇게 2,1을 지나고 6,3을 지나요. 자, 6,3을 지납니다. 자, 요렇게 갖다 놓으면은 여기는 요 넓이 갖다 구하라는 얘기야. 문제에서 뭘 구하라는 얘기냐면은 자, 여기 있는 요 넓이 갖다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요렇게. 자, 요 넓이를 구하는데 요 넓이는 자, 우리가 루트를 적분할 수가 없어요. 적분할 수 없어요. 자, 혹시 이거 미적분 배웠던 학생 중에서 요거는 2부터 6까지 자, 요거 적분할 수 있는 학생들은 그냥 갖다 때려 놓으면 돼. 어차피 객관식이기 때문에 이거 적분해서 갖다 집어넣으면 그냥 끝납니다. 그러니까 13번은 사실 선행된 애들이 유리하기 때문에 문제가 사실 내면은 좀 그런 거야. 자, 근데 배운 학생들은 거기다 갖다 집어넣으세요. 그게 제일 좋아. 실수할 가능성도 제일 적고. 자, 그런데 그게 안 될 때는 이제 뭐 하냐면은 얘는 역함수를 이용해야 돼. 왜냐면은 자, 여기 있는 요놈은 역함수를 구하면은 자, 무리함수 역함수는 2차 함수가 되거든. 그래서 자, 역함수를 구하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그럼 역함수니까 y는 x를 이용해야 되겠지? 자, y는 x를 갖다 이렇게 갖다 거주면은 자, 요 놈에 대해서 대칭을 갖다 시킬게요. 자, 그러면 2,1 중요한 점들을 찍으니까 여기 있는 거는 1,6이 될 거고 6,3은 갖다 집어넣으니까 여기 있는 게 3,6이 되겠지. 그러면서 그림이 자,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선생님이 그림을 정확하게 못 그려서 그렇지. 자, 여기 있는 이 파랑색의 넓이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연두색의 넓이는 같은 거예요. 알았지? 그림이 좀 개떡 같지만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파랑색의 넓이를 구하는 거야. 그럼 파랑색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자, 보조선을 이렇게 갖다 그어버릴게. 자, 이렇게 갖다 그으면 여기 있는 거는 3이 될 거고, 여기다 이렇게 갖다 그으면 여기는 1이 되겠지. 1,6이 아니고 여기는 1,2가 돼요. 다시 1,2가 됩니다. 이렇게 되거든. 자, 그럼 파랑색의 넓이는, 자, 이렇게 구할 거예요. 파랑색의 넓이는, 자, 우리가 구한 넓이는 뭐에서, 일단 큰 사각형에서, 자, 작은 사각형의 넓이를 빼고요. 여기서 여기 있는 요 넓이를 갖다 뺄 거야. 우리가 빗금침 넓이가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자, 큰 사각형의 넓이는 18 될 거고, 작은 사각형 넓이는 2가 될 거고, 맞죠? 그리고 자, 이 모양은 0부터가 아니네. 그치? 1부터 3까지 x제곱에 마이너스 2x 더하기 3 dx 얘를 갖다 시켜주면은 요거 적분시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가 나옵니다. 자, 계산해 주시면은 여기 계산 여러분들 해줘. 정답은 31이 나와요. 자, 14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14번은 자, 많이 많이 풀었던 거야. 자, 이거는 가장 먼저 이 길이를 뭐라 그랬어? 이 길이를 x라 놓고 이 길이를 y라고 놓으라고 했지. 자, 그 다음에 매초 이거의 속도로 걸어간대요. 자, 사람이 이거의 속도로 걸어간대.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식을 이렇게 세워야지. Dt분의 dx, 사람의 속도는 요거라 했지. 자, 요거의 값이 2분의 1 되는 거야. 첫 번째. 그 다음에는 그림자 길이의 속도거든. 이거는 그림자 길이의 속도라는 얘기는 그림자 끝의 속도랑 다른 거야. 그림자 길이의 속도라는 얘기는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이야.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결과는 뭐가 되는 거면 얘는 dt분의 d의 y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x랑 y가 있으니까 문자가 두 개 있으면 자, 식을 세워서 관계식 세워서 문자 하나 줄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이때는 자, 비례식을 세웁니다. 닮음을 이용해서 자, y 대 1.6은 자, 작은 것 대 큰 거는 자, 요 놈은 x 더하기 y 대 2.8이 되겠죠. 그치? 자, 내항의 곱은 자, 외항의 곱과 같으니까 요렇게 그럼 요 놈을 y는 꼴로 바꿔줄게요. y는 꼴로 바꾸면은 3분의 4x가 됩니다. 이렇게. 그치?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dt분의 dy를 구하는 거예요. Dt분의 dy. 그럼 여기 있는 요 놈은 어떻게 되냐?
자, dt분의 d에 자, y 자리에다 요 놈을 갖다 집어넣을게. 3분의 4에 x를 갖다 집어넣을게요. 자, 그러면 3분의 4가 앞으로 빠져나갑니다. dt분의 dx가 되겠지? 요렇게. 그럼 dt분의 dx에다가 2분의 1을 갖다 집어넣어요. 결과는 3분의 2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정답은 3번이에요. 이렇게. 자, 15번을 보겠습니다. 자, 15번도 선생님 대비집에서 엄청 많이 했던 문제야. 요것도 직전 보충 프린트에서 계속 나왔던 문제고. 자, 선생님 풀이법을 알아놔. 그냥 노가다로 계산해도 되는데, 자, 선생님 풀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기억을 한번 해봐. 잘 보세요. 자, 일단 y는 x의 제곱 더하기 3이 있는데 y는 x제곱 더하기 3이 이렇게 돼 있다고 쳐볼게. 여기 있는 거 y는 x의 제곱 더하기 3이야. 자, 근데 요 놈은 자, 1 빼기 h랑 1 플러스 h란 얘기는 h는 약간 작은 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H란 건 좀 작은 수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요 놈을 자, 1 빼기 h를 요렇게 그림을 원래는 더 가까이 그리는데 보통 이제 눈에 보여야 되니까 좀 멀리 그린 거예요, 그냥. 자, 여기 있는 건 1 플러스 2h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자, 문제 볼까? 자, 곡선과 자, x축이랑 두 개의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야. 이거를 SH라고 한대. 그러면은 SH가 의미하는 게 뭐냐? SH가 의미하는 게 얘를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이 넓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치? 그럼 요거는 integral 1 빼기 h부터 1 플러스 2h까지 fx dx를 시키면은 이 넓이가 되겠죠. 그치? 그러면은 sh를 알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이 식에다 갖다 집어넣을게요. 알았지? 자, 집어넣어서 풀어볼게요. 자, 여기 있는 이 식은 자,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분의 integral 1 빼기 h분의 1 플러스 2h가 될 거고 fx dx가 됩니다. 자, 여기 있는 놈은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h 플러스나 그냥 h나 똑같아요. 자, h분의 자, 적분해서 갖다 집어넣으니까 large f의 1 플러스 2h가 될 거고, 자, 적분한 다음에 갖다 집어넣는 거예요. 적분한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자, 그럼 이거는 미분 계수할 때 굉장히 많이 풀었던 거야. 식이 미분 계수할 때. 자, 요거는 이렇게 된다 그랬지? 자, 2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자, 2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3이 되겠지? 이거의 f prime의 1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니까 뭐가 있는 3의 f의 1이란 얘기지. 그치? 근데 여기서 f1은 뭐냐? Fx가 여기 있는 이 그래프니까 얘가 fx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 1 갖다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4가 되겠지. 자, 4가 되니까 3이랑 곱하니까 얼마 돼? 12가 됩니다. 이렇게. 자, 결과는 5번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16번을 볼게요. 자, 16번 좀 까다로웠어요. 자, 16번. 자, 16번은 이렇게 볼게. 최고차항계수 1인 3차함수 fx가 자, 최고차항 3차함수 fx가 그러면은 한번 써볼게, 선생님. Fx는 최고차항계수 1이니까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될 거고, 모르는 문자가 3개 있네. 그치? 자, f의 마일은 6이다. 첫 번째 식. f'0은 마이너스 24이다. 두 번째 식. X는 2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세 번째 식이니까 조건 3개니까 ABC 구할 수 있겠다. 그치? 일단 ABC를 먼저 구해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요 놈을 이용을 하는 거니까, 자, x는 2에서 극소값을 갖는다는 얘기는 f'2가 제로가 되겠지? 자, 그러면은 f'x는 요 놈은 3x의 제곱 더하기 2ax의 더하기 b가 돼요. 이렇게. 어렵지 않지? 자, 그러면은 미분한 식은 모르는 문자가 몇 개 있냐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이렇게. 자, 그런데 미분된 식이 뭐랑 뭐가 있냐면은 여기 있는 요 놈하고 그 다음에 요 놈하고 두 개 있으니까 갖다 집어넣으면 A랑 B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선생님이 아까 A랑 B를 구해놨거든. A가 얼마 나오냐면은 A는 3이 나오고요. B의 값은 마이너스 24가 나와요. 그럼 이제 뭘 구해야 돼? 또 C를 갖다 구해야 되겠지? 자, C는 F-이 6이다. 요거 갖다 집어넣으면 C가 나온단 말이야. 자, C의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얼마가 나왔더라? 마이너스 20 나와요. 마이너스 20 나와요. 요렇게. 그러면은 여기는 이 식을 이용해서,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그래프를 갖다 그리면 fx는, 두 번째 단계는 파란색으로 가보자. 자, fx는, 자, 3에, 3이 아니지? X의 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마이너스 24x의 마이너스 20이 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f'(x), 자, 미분해서 인수분해까지 시킬게요. 자, 3으로 묶여주면은, 자, 인수분해하면은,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이렇게. 0 되는 x값이 뭐랑 뭐가 나오냐? 2하고 마이너스 4하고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은, 자, 3차함수니까 그래프가 요런 모양이 나오겠지. 요런 모양이. 그러면은 여기는 이 점의 좌표는 당연히 x값이 크니까 2, 여기 있는 이 점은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와요. 자, 선생님이 아까 다 집어넣어 봤어. 그랬더니 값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일단 그래프를 갖다 그려봤어. 자, 이제 문제를 가서 이제 문제에서 뭐를 구하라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절대값을 시켰더니 얘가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데요. 자, 그럼 무슨 얘기냐? 일단 이거의 해라는 거는 y는 절대값 fx 그래프랑 y는 k 누워있는 그래프랑 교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가 되겠지. 그러니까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서로 다른 네 개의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얘를 풀기 전에 먼저 y는 절대값 fx의 그래프를 갖다 그려야 되니까 얘는 접어 올려야 되겠지. 자, 접어 올립니다. 이제 x축으로 접어 올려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는 60이고 여기는 건 마이너스 48이야. 그러니까 대략 x축은 약간 아래 존재하겠다. 이렇게 요 놈이 x축이 됩니다. x축이 되니까 y는 0이 되겠지. 얘는 x축이랑 같은 거야. 그럼 얘 놈을 절대값 y는 fx니까 얘를 접어서 올려야 돼. 자, 접어서 올릴게요. 자, 접어서 올립니다. 이렇게 원래대로 될 거고, 접어서 올리면 이렇게 나올 거고요. 이렇게 나옵니다. 약간 과장되게 그렸음이. 여기는 이 점의 좌표는 2,48이 되는 상황이야, 지금. 알겠니? 자, 그럼 이제 네 개의 점에서 만나게 봐야 돼. 네 개의 점에서 만나게. 자, 네 개의 점에서 만나나 볼게. 이렇게 되면 몇 개 만나니? 두 개. 그치? 이렇게 되면 세 개. 아, 이렇게 되니까 네 개 만나는구나. 약간 내려가서 이렇게 접할 때는 몇 개 나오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은 네 개니까, 아, 요 놈이란 얘기네. 요 놈. 이해돼요? 자, 다시 볼게요. 자, 다시 정리하면 이런 상태야. 자, 이 상태로 온다는 얘기야. y는 k가. 맞지? 그러니까 자, 4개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k 값이 48보다는 커야 되고 60보단 작아야 됩니다. 자, 근데 정수 k의 개수거든. 그러면은 49부터 59까지 개수를 물어보는 거야. 자, 요 정수의 개수는 자, 빼준 다음에 둘 다 포함될 때는 하나 더 해줘야 돼요. 그래서 개수는 11개가 나옵니다. 정답은 3번이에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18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18번 문제. 자, 18번은 뭐는, 자, 반지름이 파이분의 120인 원 위를 한 점 A에서 두 점 PQ가 동시에 출발하여 자, 반대 방향으로 간답니다. 이 말이 중에 반대 방향으로 한다. 그럼 요거는 이제 어떤 거 했냐면은 우리가 중학교 때 이런 문제 풀었단 말이에요. 중학교 때 어떤 문제 풀었냐면 중학교 때, 호수를 반대 방향으로 간다, 같은 방향으로 간다 그런 문제 풀었거든. 그래서 자, 반대 방향으로 갈 때는 어떻게 푸냐? 반대 방향으로 갈 때는 합이 자, 한 바퀴 다시 자, 합이 자, 둘레의 길이랑 같으면은 얘네가 만나는 거지. 그치? 그거 이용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자, 시각 T에서의 두 점 PQ의 속도가 이랍니다. 속도가 자, 처음 만나는 시간을 물어봤어. 그러니까 얘네가 만나기 위해서는 자, 일단 요 길이 먼저 볼게요. 요 길이. 자, 둘레 길이 구하는 공식이니까 2파이 R에다 갖다 집어넣으니까 2파이 R은 R이 요 놈이니까 R의 값이 요 놈이니까 240이 돼요. 자, 그 얘기는 자, P가 간 거리랑 자, 봐. 자, P가 간 거리랑 자, Q가 간 거리를 더해서 240이 되면은 얘네들이 만나는 게 되겠지. 요걸 일단 이해를 해야 돼. 요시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은 자, 해볼게요. integral 0부터 t까지. 여기는 2t에 dt가 될 거고요. 더하기 자, q가 간 거리는 0부터 t까지 8이니까 8의 dt가 될 거고 이거의 값이 240이 돼요. 자, 이거 적분하면은 자, t제곱에 더하기 2t는 240이 되거든. 그치? 그럼 여기다가 자, 12를 집어넣으니까 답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정답은 12예요. 어렵지 않았지? 자, 여기서 자, 반대 방향으로 돈다 라고 나와 있으면은 두 개를 더한 게 한 바퀴다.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볼게. 자, 만약에 문제가 바뀌어서 이런 문제가 나왔다 쳐볼게. 자, P가 이쪽 방향으로 돌고 다시 Q가 일로 따라갔어. 이때는 만나려면 어떻게 돼요? 만나려면은 이 두 개의 차가, 이때는 거리의 차가 둘레의 길이가 되면은 만나는 겁니다. 알았지? 자, 19번입니다. 자, 19번은 요거는 모의고사에서 옛날에 나왔던 문제고 아주 아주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근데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야. 자, f-1이 1이고 자, 모든 실수에서 얘가 성립한대요. 얘가 성립한대. 진짜 좋은 문제야. 이거는 수능에서도 이거는 겨울방학 때 공부할 때도 계속 나오는 문제니까 외워놓으셔야 돼. 알았지? 공부해놔야 돼. 잘 나와 이 문제는. 자, 여기 있는 이 식을 봤더니 선생님이 무조건 두 가지 짓을 해주라 그랬지? 자, 첫 번째 x에다 마이너스 1을 갖다 집어넣습니다. 그치? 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0은 마이너스 1 넣으니까 이렇게 더하기 a가 나와요. 그러면 a 값이 나오죠? 자, a 값이 얼마냐? 마이너스 2가 나왔어.
이렇게. 자, a 값은 마이너스 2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 해주라고 했어? 양변을 미분을 때리라고 했죠. 자, 양변을 미분하니까 다시 와봐. 요 안에 있는 요거를 이렇게 써도 되지만, 자, 이거는 자, f prime t라고 써도 됩니다. 당연히. 이렇게. 그치? 그러면은 자, 양변 미분 한번 잘 봐. 양변 미분하면 좌변은 f prime의 t가 돼요. 맞죠? 자, 오른쪽 거는 미분하니까 3x 제곱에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자, 이 식 정확히 이해되나 봐야 돼. 알았지? 우리 맨날 미분하면 fx 나왔는데 여기는 f prime x가 나왔단 말이야. 여기 t가 아니고 x구나. 이렇게. 이렇게. 요 식을 먼저 이해를 해야 돼요. 요식 이해하는 게 첫 번째야. 요식. 요식이 나와야 돼요. 자, 이렇게 구해놨으면은 fx를 구할 수 있으면 fx를 구하는 게 좋지. 자, 먼저 fx 구하려고 들어가 볼게요. Fx는 당연히 뭐 해줘야 돼요? 이 식을 적분해야지, 그치? 자, 적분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3x에 더하기 c가 되죠. 자, c를 구할 수 있는 거는 f의 마일이 1이라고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까 c를 구할 수가 있지. 그치? 자, c의 값은 얼마냐면은 c의 값은 마일이 됩니다. 알았지? 자, c의 값은 갖다 집어넣으면 얘는 마일이 나와요. 자, 그러면은 요 놈이 없어지고, 자, 이렇게 해서 fx까지 일단 구했어요. 자, 이제 문제가 자, 확 바뀌었어요. 자, 확 바뀌었으니까 파란색 써볼게. 자, 그래프까지 나왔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완전히 다른 문제인데 여기 있는 거 기억을 해놔야 돼요. 요거, 요 말. 자, 지금 요게 많이 아마 잘하는 애들은 요거를 금방 풀 텐데, 자, 요거 연습 안 된 학생들 위해서 선생님 좀 천천히 풀게. 자, 이 범위에서 여기 있는 게 절대값 ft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이 그래프를 접어서 올려야지. 자, 접어 올리는 것까지 먼저 해볼게. 그래프 먼저 그려볼게요. 자, 요 놈을 그래프 그리려면은 f'x가, 자, fx가 요 놈이고 f'이 요 놈이니까 요 놈이 0 되는 값이 마이너스 1하고 1이 되겠네. 자, 그래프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프는 이렇게 나와요. 자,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이 돼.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는 1, 마 3이 돼요. 선생님이 아까 구해놨어. 알았지? 그러면 x축은 자, 여기 문제를 봤더니 얘는 절대값 fx니까 접어 올려야 되는 문제야. 그치? 접어 올리니까 x축을 찾아야 되는데 x축은 대략 이만큼 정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해되지요? 자, 그러면은 자, 절대값 fx니까 요 놈을 접어서 올려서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접어서 올리니까 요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프가 요렇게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는 1, 마3이 됩니다. 자, 다시 볼게. 이 그래프에서 자, 녹색 부분은 원래 함수예요. 원래식이야. 빨간색은 얘는 바뀐 식이야. 자, 그런데 여기서 자, 선생님 보라색으로 해볼게. 이 범위에서 이 값의 최대값이야. 잘 봐. 여기는 이 값은 y 값을 얘기하는 거. Y 값을. 이 값은 y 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기는 이 값은 y 값을 얘기하는 거야. Y 값의 최대값이야. 이 범위에서 y 값의 최대값이거든. 그러니까 어디부터 출발이냐, 일단. 여기 있는 요 점이, 자, 마이너스 1,1이니까, 자, t가, 지금부터 잘 봐야 돼. 지금부터 어려워요. 잘 봐. 자, t가, 다른 색깔 내볼게. 자, 이 색깔 내보자. T가 여기 있다라고 쳐보자. 자, t가 여기 있으면은 요 범위에서의 최대값이야. 요 범위에서의 최대값. 그럼 y값 제일 큰 건 어디야? 여기가 되겠지, 여기. 여기 점을 찍어줘야 돼. 다시. 만약에 여기 있다라고 쳐볼게. 여기, 여기. 자, 여기 있다라고 쳐보면은 이때는 그래프가 요렇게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거의 제일 큰 건 얘가 되겠지, 그치? 여기가 되는 거야. 여기가. 이해돼요? 자, 그래서 그래프는 어떤 모양이 되냐면은, 자, 이 절대값의 최대값이 GT래. 최대값이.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계속 계속 얘가 됩니다. 얘가, 얘가, 얘가. 여기까지 얘가 돼요. 근데 만약에 자, t가 여기 있다라고 치면은 제일 크봐. 여기에서는 제일 큰 게 누구야? 제일 큰 게 여기는 얘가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GT의 그래프는 뭐가 되냐면은 GT의 그래프는 자, 핑크로 그릴게요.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가고 여기서부터는 이쪽이 제일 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되는 거야. 여기서도 요렇게 생기고요. 요렇게 생기는 그래프가 되는 겁니다. 이런 모양이 돼요. 자, 핑크색 그래프가 y는 gt라는 그래프야. 자, 보고 이해 안 되면 선생님한테 질문해야 돼. 다시 물어보세요. 자, 그래서 여기 요놈 봤더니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얘 넓이를 갖다 구하랍니다. 자, 그러니까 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를 갖다 구하래요. 그러려면은 자, 좀 얘를 확대를 갖다 시킬게.
자, 확대를 갖다 시켜놓으면은 여기는 이 점의 값을 구해야 돼. 이 점의 x값을 먼저 구해줘야 돼. X값. 그럼 x값은 어떻게 구하냐? 여기 있는 이 점은, 자, 이 함수가 아니고, 봐. 여기는 이 3차식이 아니고 이 3차식을 접어서 올린 식이야. 접어서 올린 식. 그러니까 접어서 올리니까 부호가 반대니까 요렇게 생긴 식이 되겠지. 그럼 요 y값이, 여기 있는 게 y값이 1이니까 1이랑 같아지는 x값을 구해줘야지. 자, 구했더니 0하고 3이 나왔어요. 자, 봤더니 여기가 0이니까, 여기가 1이니까, 1보다 크진 않으니까 여기는 당연히 0이 되겠다. 3은 될 수가 없고. 이렇게 이해되니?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요 넓이만 구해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요 넓이만. 자, 넓이를 이렇게 구할게요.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자, 우리가 구한 넓이는, 적분값이니까 넓이는, 여기 있는 요 놈에다가 더하기, 요 놈의 값을 더해주면 될 거예요. 그치? 이건 계산해볼게. 자, 그러면 얘는, 자, 여기는 가로는 1이고 여기도 1이니까 넓이 1이 될 거고, 이 뒤에 거는 integral 몇부터 몇까지? 0부터 1까지. 자, 여기는 이 식은 원래 식이 아니고 접어서 올린 거라서 접어서 올린 거. 그래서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 이거의 dx가 될 겁니다. 자, 다시 이 그래프 부호 바뀐 겁니다. 이렇게. 자, 요거 계산했더니 어떻게 나오냐? 저는 계산을 다 해놨어. 그래서 여기는 자, 1 더하기 뒤에 거 산수하면 4분의 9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4분의 13이 나왔어요. 이렇게 정답은 2번이에요. 자, 19번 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이번 이제 기말고사들 보니까 문제가 이제 파트가 좀 어려운 파트야. 그래서 중요한 문제들 많이 봤던 모양들이 많이 나와. 그러니까 공부만 잘 해놓으면은 많이 벗어난 유형들 안 나올 것 같아. 자, 오늘 배운 거 다 계남고등학교 문제 선생님 지금 풀어준 거 다 좋거든. 문제들이 17번도 좋아요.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서 모르는 문제 꼭 없이 만들어 놔야 돼. 자, 수고 많았고 선생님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